안녕하세요. 저는 이투스247 학원 원주점에 다녔고 경희대학교, 대구한의대학교, 고려대학교, 한양대학교에 합격했고 최종적으로 경희대학교 한의과에 진학하게 된 이예찬입니다. 힘들었던 지난 3년간의 수험생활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 같아 뿌듯한 마음이 드는데요. 옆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신 학교 선생님들과 이투스247 학원 선생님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투스247 학원 선생님들과 정기적으로 1대1 상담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습을 무작정 오래 하는 것보다는 보다 정확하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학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1대1 상담을 통해 과목당 학습 비중은 괜찮은지, 학습 방법은 올바른지를 물어볼 수 있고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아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날마다 시행되는 1일 과제나 단어시험, 이투스 전국연합 모의고사 등을 통해 제가 부족한 부분을 확인하고 채워나갈 수 있어서 단기간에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이투스247 학원의 최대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터넷에 나와 있는 보편적인 과목 학습 방법은 저에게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1대1 학습 상담을 통해 저의 수준과 실력, 그리고 학습 진도 현황을 골고루 고려해 주시기 때문에 저에게 알맞는 그런 학습 방법을 찾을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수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멘탈 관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유리멘탈이라서 공부를 하다 보면 학습 의욕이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공부를 해서 점수가 오를까라는 의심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 응원과 경험담을 들으며 흔들리는 멘탈을 잡을 수도 있었고 나도 점수가 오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1대1 상담과 체계적인 학습 관리를 통해 고등학교 3학년 내신은 물론 수능에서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공부를 하면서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혼자 인강을 들을 때와는 달리 이투스247 학원에서는 각 과목당 질문 선생님들이 계셔서 인강을 듣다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예전에는 계획을 세우지 않고 인강을 듣는 편이어서 인강을 다 듣지 못하거나 완강 날짜가 매우 늦춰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투스247 학원을 다니면서부터는 계획한 날짜에 완강을 하려면 하루에 몇 강씩 들어야 하는지를 상담을 받으며 체계적으로 학습 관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멘탈이 약한 편이라 모의고사에서 제가 원하지 않는 점수가 나오면은 공부할 의욕을 좀 잃기도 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격려와 응원을 듣기도 했습니다. 1대1 상담을 통해 담임 선생님은 저에게 자신감을 심어주셨고 점수보다는 오답 분석과 사고 교정에 집중을 하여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공부를 하다 보면 계획과 목표 의식에 대한 마음가짐이 느슨해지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과 월간 계획 또는 주간 계획을 함께 작성해보며 공부에 대한 자극을 다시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수험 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은데요. 최선을 다하는 나 자신을 믿으면서 오늘의 계획 지키기를 목표로 하루하루를 버텨나간다면 분명 그 끝에는 밝은 태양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2021 수능에 도전하는 여러분 모두 화이팅!